오늘의 기준에서는 어떤 걸 갖고 왔어요? 삼성전기를 갖고 왔어요. 삼성전기. 삼성전기의 실적에 대한 부분들. 아니 PER이 9배가 뭡니까? 라고. PER이 어떻게 9배입니까? 올라와서 10배가 뭡니까? 시장 평균이 12배 기준인데 작년에 영업이익 1조를 넘기고 올해 순이익 1조를 넘긴 종목이 어떻게 이런 흐름이 나옵니까? 분기 실적 예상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오늘 실적이 딱 나와줬어요. 어떻게 나왔어? 역대 두 번째의 실적을 내준 거예요. 분기 기준으로. 1분기 기준에. 어닝 서프라이즈죠. 20% 이상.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건 전분기 대비 실적이 좋아요. 이게 아니라니까요. 응? 전년 동기 대비 좋아요. 이게 아니라니까. 어닝 서프라이즈는. 어닝 서프라이즈는 시장의 예상치를 얼마만큼 더 높여줬느냐. 대형주는 한 10%, 15%만 더 나와도 어닝 서프라이즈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어느 기준에서든 20% 이상 증가를 하면 이건 어닝 서프라이즈다. 우와! 20% 이상 순이익이 증가해서 나왔어요. 20% 이상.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수많은 증권사의 그 컨센서스를 넘기고 IR까지 잘 진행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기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난주에도 거래를 터뜨리고 강세. 그러면 선반영된 거 아니야? 뭔 선반영이 돼 있어? 얘기했잖아요. PER이 그냥 형편없이 낮다고. 그렇기 때문에 약세를 띠고 있는 이 흐름 속에서도 노란톡에서 여러분 지금 잘 보십시오. 이런 거래를 터뜨리고 움직임을 준 적이 없었습니다. 일봉 기준에 1월 이후에 처음입니다. 주봉 기준에서 보세요. 한번 주봉 기준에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샛별형을 형성해 줄 때 신뢰도를 높인 거래가 터졌고 이번 주에 거래가 주춤했지만 시장의 영향이었다라고 감안을 한다면 이 흐름을 이렇게 이 흐름의 흐름처럼 5MA, 20MA 거래량을 넘긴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뭐예요? 터지는 게 뭐예요? 그조차도 모르시고 대처를 하시잖아요. 교육자료 일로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라고요. 지금부터 딱 선착순 100명입니다. 지금부터 선착순 100명 딱 들어오시면 이런 샛별형의 기준의 캔들, 주린이가 보셔야 될 캔들 도서자료 한 권을 그냥 선착순 100명께 통으로 드려요. 그리고 나머지 동영상 교육자료까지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배분들처럼 작년부터 보유 중이세요. 뭐 그래서 수익이 났다 이 개념이 아닙니다. 대형주, 우량주에 대해서 실적이 뚜렷하게 호전되고 있는 IT 쪽의 기준에서 그런 기준에서 다들 행복해 하시고 심지어는 11만 3천 원의 평균 단가시래. 심지어는 10만 원이 평균 단가이신 분도 계시고 19만 원, 18만 원이면 지금 주가 대비 엄청나게 높은 가격입니다. 18만 원, 19만 원이면 지금 16만 원인데 엄청난 손실 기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행복해 하세요. 왜?
전체 시장 대비해서의 조정폭, 시장 대비 조금 더 밀렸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또 이렇게 1년 이상 갖고 오면서 10만 원의 평균 단가도 있으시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지금 이 시장에서 지금 오늘부터 해서 지금 당장 목요일부터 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기둥으로 만들어주고, 아니 시장이 위로 올라간다 생각하니까 지금 주식시장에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뭐 하려고 주식시장에 있나? 다 팔아서 어? 쉬셔야죠. 경기가 살아나서 긍정적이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기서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종목, 그거는 누가 뭐라 해도 어느 시기 어느 시점에서도 실적주가 시장을 견인합니다. 2003년부터 2007년까지 조선주, 2008년 말부터 2011년까지 차화정 랠리, 그러고 나서 2015년 이후에 지금까지의 글로벌 시장 모든 우리나라까지 IT, 거기에 최근 들어서의 자동차 함께 하셔야겠죠.